전체 일 번의 영광을 어느 선수가 차지하느냐가 그동안 초미의 관심사였죠.
네, 긴장되는데요. 자, 키움히어로즈 허승필 단장께서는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지명할 선수를 발표해 주십시오.
네, 지난 일 년 동안 구단 스카우트 분들하고 여기 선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키움 히어로즈 발표하겠습니다. 이십육 년 KBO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일 번 북일고 투수 박준현.
이번 드래프트 최대어로 꼽힌 북일고 투수 박준현 선수, 전체 일 순위로 키움 히어로즈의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백팔십팔 센티미터, 구십오 킬로그램의 체격을 갖춰 시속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보유한 우완 투수인데요. 삼성라이온즈 레전드이자 전 두산베어스 박성민 코치의 아들에서 고교 최고 투수로 발돋움했습니다. 일본에서 열린 제삼십이 회 세계 청소년 야구선수권 대회에 출전했고요. 북일고는 이천이십삼 년 두산 최준호 이후 삼 년 만에 일 라운더를 배출했습니다.
네, 키움히어로즈 허승필 단장께서 선수에게 유니폼과 모자를 전달을 해주고 있고요. 어, 가족 박성민 전 코치에게는 꽃다발을 증정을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사진 촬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가 박준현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해 방송사와의 인터뷰에서 백오십칠 킬로미터를 찍어보고 싶고 또 전체 삼 순위 안에 지명되는 게 목표라고 했는데요. 이 모두를 이룬 소감을 먼저 들어보고 싶네요.
안녕하십니까. 북일고 투수 박준현입니다. 야구를 시작하면서부터 전체 일 순위가 목표였는데 그 목표를 이루게 해주신 키움 히어로즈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뒷바라지 해주시면서 큰 힘이 되었던 부모님 정말 감사드리고, 천안북일고 감독님, 이성 감독님 감사드리고, 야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차근차근히 알려주셨던 율하초 남동률 감독님, 경상중학교 차정환 감독님, 북일고등학교 차일목 코치님, 진필중 코치님, 황선일 코치님, 이창열 코치님, 이한우 코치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삼 년 동안 고생했던 친구들이랑 다 같이 프로 지명됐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안 되더라도 이 년이 됐든 사 년이 됐든 그때 돼서 같이 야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박준현 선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오히려 박성민 전 코치가 <laughs> 지금 너무 감동이 크신 것 같은데 이 눈물 흘리는 아버님의 얼굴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나요?
어, 아빠 우는 모습을 잘 못 봤는데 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박성민 전 코치에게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시죠. 왜 이렇게 우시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준현이 아빠 박성민입니다. 근데 뭐 사실 올라가서 울지 않겠다고 어, 다짐하고 왔었는데 또 막상 이렇게 서니 또 눈물이, 제가 요즘 눈물이 좀 많습니다. 아, 좀 나이가 좀 먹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사실 준현이가 야구인 이 세로 어, 산다는 게 좀 좋은 점도 있지만 또 힘든 점도 많았을 텐데 너무 이렇게 잘 커주고, 어, 기특하게 잘 성장해줘서 부모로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준현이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프로가 호락호락하지 않다. 가서, 어, 코치님들한테 좋은 지도 받아서, 어, 겸손하고, 어, 항상 그런 말을 많이 해줬는데, 어, 더 노력하고 그래서 또 키움 히어로즈의 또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어, 잘 해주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뭐 박성민 전 코치도 많이 이슈가 되긴 하지만 두 야구 선수를 키운 이 아내분의 노고는 정말 클 것으로 보이는데 자, 박성민 전 코치가 한 말씀 아내분에게 좀 해주시죠.
네, 선수 때는, 어, 또 선수 때 저를 뒷바라지 해준다고 고생 많았고 또 우리 준현이 이렇게 잘 키워줘서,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네, 박준현 선수 마지막으로 우리 키움 팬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시죠.
키움에 뽑힌 만큼 더 잘 준비해가지고 빨리 일 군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신인 드래프트 행사를 치를 때마다 일 라운드 선수들의 그 사인 퍼포먼스 아이디어가 참 다양했는데, 아, 박준현 선수 무대 안쪽에 마련된 야구공에 사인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런 것도 학교에서 친구들과 분명히 연습을 했을 거거든요.
한번 볼까요? 네, 연습을 얼마나 <laughs> 했는지. 네. 아우, 키움 팬들이 많이 탐낼 그런 사인볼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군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는 키움 히어로즈 북일고 출신의 투수 박준현 선수를 선정을 했고요. 자, 이제 어느새 일 라운드 마지막 지명입니다. 아, 기아 타이거즈의 차례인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이었죠. 키움 히어로즈가 조상우 선수를 기아로 트레이드를 하면서 지명권 두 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 라운드에서 어, 키움이 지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승필 단장께서는 지명할 선수를 발표해 주시죠.
네, 키움 히어로즈 발표하겠습니다. 어, 전주고 내야수 박한결.
네, 전주고 내야수 박한결 선수 백팔십 센티미터, 칠십구 킬로그램의 체격을 갖췄으며 해를 거듭할수록 우상향하는 타격 실력이 가장 눈에 띄는 선수입니다. 올해는 열아홉 개 경기에 나와서 타율 사 할 일 푼 칠 리, 네 개의 홈런을 기록했고요. 컨택 능력이 뛰어나서 삼진을 잘 당하지 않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네.
전주고 돌풍의 주역 중 한 명으로 지난해 청룡기 최다 득점상, 올해는 주말리그 후반기 대전 전북권 홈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자, 키움 히어로즈의 저지와 모자가 쓰여지고 있고요. 아버님에게도 꽃다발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자, 정면 보시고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키움 히어로즈의 일 라운드 전체 십 순위 내야수 박한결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고등학교 박한결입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키움 팬이었는데 좋아하는 팀에 입단하게 되어서 영광이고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야구 잘 가르쳐주신 진북초등학교 조병찬 감독님, 그리고 송경일 코치님 감사드리고 전라중학교 최영규 감독님, 김민철 코치님, 오승진 코치님, 이재목 코치님, 임태근 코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전주고등학교 최대곤 감독님, 윤희영 코치님, 송우석 코치님, 서더원 코치님, 이지훈 코치님 감사드리고, 그리고 초등학교 때 기초 기본기 잘 가르쳐주신 신용훈 감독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뒷바라지 해주시고 잘 케어해 주셔서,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프로 입단해서 야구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고 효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또 오늘 아버님께서 마침 이 버건디 색상의 셔츠를 입고 방문해 주셨습니다.
맞아요. 네.
아침에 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버건디 셔츠를 <laughs> 선택하게 되셨는지요?
전주에서 올라오면서 꼭 키움 팬이 되겠다고 예, 마음 먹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어...
예. 자, 축하드리겠고요.
예.
어, 어쨌든 아드님이 일 라운드 지명을 받으셨는데 뭐 주마등처럼 여러 일들이 지나갈 것 같으세요. 예, 아버님에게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한결이가 야구를 시작한 지 딱 십 년이 된 것 같은데, 아, 정말 고맙고 고생 많았다. 사랑한다. 그리고 아빠는 이제부터 픽업 해방이다.
네.
네.
셔틀을 많이 다니셨나 봅니다, 아버님이. 예.
끝으로 키움 팬들에게 또 한 말씀 전해주시죠.
제 롤모델이 그 엘에이 다저스 김혜성 선배님이 롤모델인데 김혜성 선수처럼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박한결 선수도 한쪽에 마련된 야구공에 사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키움은 이십사 년 드래프트로부터 삼 년 연속으로 두 장의 일 라운드 지명권을 행사하면서 정말 최근 재능 있는 유망주들을 다수 보유하게 됐습니다. 올해는 투수 그리고 야수의 일 라운드 두 명을 지명을 했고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 라운드 지명을 이어가겠습니다. 구단 관계자께서는 이제부터는 자리에 앉아서 지명 선수를 발표해 주시면 됩니다. 키움 히어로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인천고 내야수 김지석.
네, 이 라운드 키움 히어로즈의 선택은 인천고 내야수 김지석 선수였습니다.
네, 삼 라운드 지명 이어가겠습니다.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서울고 투수 박지성.
자, 서울고 우완 투수 박지성 선수가 선택이 됐습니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좋은 신체 조건으로 고교 선배 김영우, 김서현 선수가 있죠. 박지성 선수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 라운드 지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사 라운드에도 지명권 양도가 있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에스에스지가 김성욱 선수를 영입하면서 엔씨의 사 라운드 지명권을 넘겼고요. 기아 조상우 선수에게 걸린 두, 두 장의 지명권 중에 키움이 남은 한 장을 사 라운드에서 쓰게 됩니다.
네, 즉시 전력감을 영입할 땐 참 좋았는데 이렇게 또 드래프트 다가오면 한편으로 좀 아쉬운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키움 히어로즈부터 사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청주고 투수 정다훈.
자, 정다훈 선수가 지명이 됐습니다. 청주고 우완 투수 정다훈 선수 사 라운드 키움 히어로즈의 지명이 됐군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타임 요청 해주셨는데요. 자, 키움은 현재까지 투수 세 명 그리고 내야 두 명을 또 지명을 하고 있고요. 이번 사 라운드 기아에서 받은 양수권을 가지고 사 라운드 마지막 지명을 할 시간입니다. 발표해 주시죠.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휘문고 내야수 최재영.
네, 휘문고 최재영 선수가 키움 히어로즈 사 라운드 마지막 순번으로 지명을 받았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부터 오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타임을 요청하셨고요. 자, 키움 히어로즈는 엔씨와 함께 이번 드래프트 무려 열세 장의 지명권을 갖고 있고 특히 상위 지명권도 포함이 됐기 때문에 이번 드래프트에서 가장 좀 중요한 팀으로, 어, 선택이 됐었는데요. 과연 오 라운드 어떤 선수를 지명할지 궁금해집니다.
이번 드래프트가 중하위 라운드부터는 이 선수들의 실력들이 다 비슷하다는 평가가 내려지면서 상당히 좀 선택하기가 어렵다라는 지금 미디어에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중이 라운드로 가자마자 좀 타임 요청이 많아지고 있고요. 자, 키움 히어로즈 발표해 주시죠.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인천고 투수 이태양.
자, 이태양 선수가 선정이 됐습니다. 인천고 투수 우완 투수죠. 이태양 선수 축하합니다. 그래서 육 라운드 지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키움 히어로즈부터 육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배명고 투수 최현우.
네, 역시 투수를 지명을 했네요. 키움 히어로즈는 배명고 투수 최현우 선수를 지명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칠 라운드 지명 이어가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발표해 주시죠. 네, 타임 요청했습니다. 자, 이번 트라이아웃을 통해서는 이 에스에스지 랜더스에 지명받았던 센트럴 플로리다대 투수 조재호 선수가 있고요. 또 두산 베어스는 전 템파베이 소속의 신우열 선수가 예, 트라이아웃을 거쳐서 현재까지 지명을 받은 상황입니다. 네, 발표해 주시죠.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세광고 투수 김태언.
네, 키움 히어로즈는 이번 칠 라운드 투수 세광고 출신의 김태언 선수를 뽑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팔 라운드 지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키움 히어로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타임을 선언하셨습니다.
네,
어느새 팔 라운드 지명까지 왔네요.
그렇습니다. 예, 전체 이제 칠십 순위까지 지명이 됐고요. 이제 팔 라운드 키움 히어로즈부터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충분히 시간을 갖고 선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선택해 주시죠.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부산고 투수 박준건.
자, 키움 히어로즈는 팔 라운드 부산고 출신의 박준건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구 라운드 지명 이어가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발표해 주시죠. 네, 타임 요청했고요.
자, 구 라운드 첫 번째 전체 이제 팔십일 순위로 이어가게 되겠습니다. 총 열세 명의 지명권을 이번 드래프트에서 받았던 키움 히어로즈가 이제 구 라운드 지명 순서 차례인데요. 타임 요청을 했습니다. 네, 발표해 주시죠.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고려대 내야수 유정택.
네, 키움 히어로즈의 구 라운드 선택은 고려대학교 내야수입니다. 유정택 선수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십 라운드 지명 이어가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키움부터 발표하겠습니다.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마산 용마고 포수 김주영.
자, 키움 히어로즈는 십 라운드 포수죠. 마산 용마고 출신의 김주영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KBO 신인 드래프트의 마지막 라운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일 라운드 지명 키움 히어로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타임 요청. 자, 어쨌든 올해 이천이십육 신인 드래프트의 마지막 선택인 만큼 이제 각 구단들 마지막 그 한 명의 선수를 과연 누구를 선택할지 귀추가 주목되는 마지막 십일 라운드 지명 순서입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이번 드래프트 열세 명의 지명권 중에 이제 마지막 열세 번째 장을 열 텐데요. 과연 어떤 선수를 선택할지.
아무래도 마지막 선택이다 보니 고민이 더 길어지고 있는 것 같죠.
그럼요. 예. 최근에는 하위 라운드에서도 일 군에서 아주 맹활약을 보이는 선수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과연 이 마지막 이 한 명의 선수에 대한 선택도 구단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과연 마지막 십일 라운드의 키움 히어로즈의 선택은 어떤 선수가 될지 타임 요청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정이 된 것 같죠? 네, 키움히어로즈 발표해 주시죠.
키움히어로즈 지명하겠습니다. 대구고 투수 김유빈.
네, 키움히어로즈의 마지막 십일 라운드 지명 선택을 완료했습니다. 대구고등학교 투수 김유빈 선수가 선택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키움은 열두 명을 총, 아, 고교 열두 명, 대학 한 명을 했고요. 투수 여덟 명, 내야수 네 명. 어, 굉장히 잘 뽑았다는 지금 <laughs> 고봉준 기자님이. 근데 당연히 지명권을 많이 갖고 있었고 일 라, 일 순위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선수들을 많이 뽑았다고 보여지고요. 어, 일 라운드 후보로 평가되던 선수들을 많이 뽑았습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은 정말 박한결이라는 최고의 내야수를 뽑은 게, 예.
그, 어. 그러니까 박한결, 김지석 다 일 라운드 뽑아도 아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다 했던 선수들이라 박준현, 박한결, 김지석 일 라운드급 선수를 세 명을 뽑았으니까.
그러니까요. 네. 음. 네, 네, 네.
어.
그건 굉장히 잘 한 것 같습니다. 그 일 라운드를 먼저 좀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그러면서 키움을 먼저 얘기를 할 텐데, 키움은 어, 일 라운드는 어, 예상대로 박준현 선수를 뽑았어요.
네.
예, 예.
네, 뭐, 예, 누구나 다 예상을 하던 선수고, 어, 이 선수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느냐가 지금 사실은 관건이죠.
네. 네.
어, 한국 KBO 리그를 대표하는, 어, 최고의 투수로 성장하기를 이제 기대하면서 바라봐야 될 것 같고, 예, 이제 백육십 킬로미터 클럽에 아마 이제 도전을 할 것 같은데, 네.
예. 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어.
사실은 박준현 선수가 확실치 않았으면 더 틀릴 뻔했는데 그나마 일 순위라도 확정적이라 <laughs> 저희가 좀, 좀 더 성공률이 높아졌지.
여기서부터 막, 아, 예, 그러면 뭐 좀, 예.
아유, 이번 드래프트 큰일 날 뻔했는데 그래도.
만약 박준현 선수 진짜 미국 진출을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laughs> 네.
아, 그러면 일
아,
어.
라운드를 내야수, 외야수가 받았을, 일, 첫 번째 일 순위를, 일 라운드 일 순위를.
그러니까 의외로 또 뭐 키움은 양우진 찍었을 수도 있고,
예.
네.
아, 예, 네, 네, 네.
오히려 의외로 더 빨리 나갔을 수도 있죠.
아, 예.
키움은 또 의도를 가지고, 어, 이 뽑은 것 같습니다. 어, 키움
내야수 위주로.
음, 음, 내야수. 네.
지난해도 내야수 유격수 자원만 각 그 전국의 최고 유격수만 다섯 명을 뽑았는데, 올해도 역시, 어, 이 십일 순위죠.
그렇게 많이 뽑았죠. 네.
아, 저 이거 십 순위 박한결, 일 라운드 박한결부터 해서 십일 순위 김지석, 이 두 명을 연속해서 뽑기 시작을 해서 또 이 사 라운드에서도 저기 그 키,
박한결을 뽑았잖아요. 네. 예. 야.
최재영, 최재영 선수.
기아하고 트레이드를 해서 데리고 온 이 트-, 그 지명권을 가지고 최재영이라는 휘문고 유격수를 또 뽑았어요.
그렇죠. 네. 최재영, 휘문고. 네. 예.
이 파이브툴 유형의 선수인데, 예, 거기에 또 저기 또 내려가면, 어, 대졸도 뭐 유정택 선수도 있고, 어, 어, 이런 선수들을 쭉 뽑는 게, 어, 어, 그러니까 김지, 박한결, 김지석은 청소년 대표 지금 주전으로 나왔던 선수들 아닙니까?
네. 고려대 내야수. 네. 인, 인천고 김지석. 예. 근데 그 가, 같이 뽑았잖아요. <laughs> 연속해서.
그러니까, 어, 어.
대단해요. 어, 이런 선택은 저는
김, 김지석은 이제 청소년 대표에서 일루수 서기도 했는데 삼루수 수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발이 아주 빠른 건 아니지만 준수하고, 이 선수는 어릴 때부터 하루에 이백 개씩 이 배팅을 지금도 치고 있어.
아.
하루도 안 그러고.
야.
내가 그걸 진짜냐 하면 진짜입니다.
아.
루틴이에요, 그냥.
네, 예, 예, 예.
하루에 이백 개씩 어릴 때부터 그걸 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그러니까요.
공이 어떤 코스에 어떤 변화고 발목에 오는 공도 잡아당겨서 안타를 만들거든.
아.
이게 프로 선수 쉽지가 않잖아요.
아.
각을 만들기가.
자.
옛날에 그 과거에 적토마 이병규처럼,
그렇죠.
이병규급인데요, 거의.
이병규처럼 그냥 어, 원바운드 쓴 공도 안타를 만드는 그런 배트 컨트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하루에 이백 개씩 스윙을 하면서 만들어진 겁니다.
배드볼히터. 네. 아.
네.
자, 키움은 정말 과감, 키움도 사실 이거, 이런 것도 과감한 거예요. 과감한 거예요, 진짜.
과감한 거죠. 음.
네. 정말 좋은 내야수들을 잘 확보를 했습니다. 거기에 박준현이라는 최고 대어도 확보를 했기 때문에 키움은 정말 예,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순위가 낮으면 그만큼, 그리고 또 지명권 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를 조금 얻었던 것 같습니다.
박준현은 뭐로 키우면 좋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포지션으로?
아, 선발로 가야지 뭐.
정말 예.
음, 저는 선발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예, 박준현 선, 박준현 선수 물론 볼이 뭐 백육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니까 어, 이 뭐 마무리로 가도 좋겠죠.
네.
근데 일 라운드 일 순위 선수고 어, 최고의 이제 유망주 선수인데 예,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선발 문동주라든지 뭐 그런 선수 유형으로 가야 할 선수죠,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저는 뭐 그리고 제구가 예, 현재로서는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어, 변화구 각도, 뭐 커브도 좋고 슬라이더도 종으로 떨어지는 것도 좋고 한데 약간 날릴 때도 있는데 마무리 투수를 갖다가 이제 제구가 조금 불안하면 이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선발은 한두 점 줘도 괜찮으니까 예, 어, 그렇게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이태양 선수가 키가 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예.
이 올해 초반부터 인천고 마운드를 그냥 혼자서 거의 일꿀, 혼자는 아니지만 좋은 투수들이 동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게 싸움닭처럼 어, 갖다 붙는 선수가 이태양 선수인데 어, 이제 이 청소년 대표 합류할 뭐 요 시점부터 해서는 조금 이제 예, 체력이 좀 떨어지고 구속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체격이 작으면 좀 체력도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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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을 놓고 아마 구단들이 조금 이제 예, 뭐 평가가 좀 떨어졌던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게임 하는 거라든지 이런 걸 보면 앞으로 프로 가서 이제 체력이 좀 붙으면 어, 백사십 중후반을 때리는 선수니까 네, 그렇게 한번 좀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잘 모르죠, 진짜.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